국민의힘 안철수, 한대행 출마의 강 건너지 말라. 국민의힘 안철수 대선 경선 후보는 24일 당내에서 출마론이 제기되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를 향해 부디 출마의 강을 건너지 마시라고 말했다. 안 후보는 이날 페이스북에서 지금 우리가 건너야 할 강은 탄핵의 강이라며 이같이 썼다. 안 후보는 한덕수 대행님의 유능함과 덕망을 잘 알고 있다. 그러나 대행님의 출마는 명분도 실익도 없다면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재출마와 다르지 않으며 결코 이재명을 막을 수 없다고 주장했다. 안 후보는 한 대행님의 출마는 책임을 저버리는 일이라며 한 대행님은 탄핵당한 윤석열 정부의 유일한 국무총리였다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국정 실패, 계엄, 탄핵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며 한 대행님의 출마는 국민의 상식과 바람에 반하는 일이라고 말했다. 안 후보는 또 지금 대한민국은 트럼프 정부와의 통상 전쟁에 대응해야 할 중대한 시기다. 미국발 관세 폭탄에 대응하기 위해선 외교 통상 전선에 전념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어 미국 정부의 정책이 정권 출범 후 6개월 안에 결정된다는 점을 감안할 때 지금은 출마를 고민할 때가 아니라 국익을 지킬 때라고 부연했다. 안 후보는 명분도 결단도 없이 떠밀리듯 나서는 출마는 국민의 지지를 받을 수 없다며 당내 일부 정치 세력들이 자신의 이해관계만을 앞세워 출마를 부추기고 있지만 대행님께서는 마지막까지 품격 있고 소신 있게 공직을 마무리해 주시길 바란다고 덧붙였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댓글과 공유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많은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